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의 김현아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자유한국당으로부터 아무런 설명이나 동의 없이 상임위 교체를 위한 사보임 신청이 접수됐다는 국회 사무처의 통보를 받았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이십 년 넘게 주택 및 부동산 전문가로 일해온 전문성을 인정받아 이십 대 비례대표 초선으로 선출되었으며 관련 상임위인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동안 청년들의 고시원 문제, 분양권 전매 문제, 조합 아파트의 조합원 피해 구제, 화재와 관련된 건축법 개정은 물론 새 정부에서 주력하겠다고 하는 도시재생과 관련돼서도 관련법을 발의하고 국회 연구단체를 조직하는 등 이 분야에서 선도적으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자유한국당에서는 어떠한 사정 설명도 없이 갑작스럽게 상임위 교체 신청서를 사무처에 접수해 본 의원을 강제적으로 타 상임위로 보내려고 합니다. 저는 지난 최순실 사태로 인한 대통령 탄핵 상황에서 자유한국당과 다른 행보를 보였다는 이유로 당원으로서는 최대의 징계인 당원권 정지 삼 년 징계를 받은 바 있습니다. 이미 그때 다른 의원, 다른 징계를 받은 다른 의원들은 얼마 전 모두 징계가 해제되었지만 국회의원 중에 유일하게 본 의원에 대한 징계는 아직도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처벌이 과도하다고 생각하였지만 그동안 감내해 왔습니다. 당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국회의원으로서의 자격은 정지를 받은 것이 아닌 만큼 독립된 헌법, 헌법기관으로서의 직무는 충실히 수행하고자 마음먹었습니다. 헌법 제사십육 조 이 항에서는 국회의원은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당의 이익이 아니라 국가의 이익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어느 당이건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은 지위나 자격을 박탈하는 데 있어 엄격한 잣대와 명백한 법적 근거가 수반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은 소위 쪽지 예산 집어넣듯이 아무도 모르게 본의원의 권리와 의무를 무참히 짓밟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안만큼은 정당한 정당의 권한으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저를 국토교통위원회에서 강제 퇴출시키려고 하는 것은 헌법과 국회법이 국회의원인 저에게 보장한 권한을 부당하게 침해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의 입장과 다른 의견을 피력했다는 이유로 징계를 받고 아울러 이 년이 보장되어 있는 상임위원회 임기를 묻지마 사법임으로 형태로까지 전행한다면 어떤 국회의원이 소신껏 양심에 따라 자기 의견을 낼 수 있겠습니까? 동료 여러분, 이 일은 비단 저에게만 벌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개개의 의원이 독립된 헌법기관으로서 양심에 따라 의정활동을 해나가기 위해선 이런 나쁜 선례가 남겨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이 결정이 번복될 수 있도록 함께 목소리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장님께도 호소드립니다. 국회법 사십팔 조 팔 항을 보면 의장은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가 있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선임하지 않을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장님께서 이 국회법 사십팔 조 팔 항에 따라 최종 결정을 하시기 전에 현명한 판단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땅에 많은 정치인들이 자기 소신껏 또 양심에 따라 정치활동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며 제 입장을 이것으로 밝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회법이 국회의원인 저에게 보장한 권한을 부당하게 침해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의 입장과 다른 의견을 피력했다는 이유로 징계를 받고 아울러 이 년이 보장되어 있는 상임위원회 임기를 묻지마 사법임으로 형태로까지 전행한다면 어떤 국회의원이 소신껏 양심에 따라 자기 의견을 낼 수 있겠습니까?
동료 여러분, 이 일은 비단 저에게만 벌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개개의 의원이 독립된 헌법기관으로서 양심에 따라 의정활동을 해나가기 위해선 이런 나쁜 선례가 남겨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이 결정이 법 이 항에서는 국회의원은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당의 이익이 아니라 국가의 이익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어느 당이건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은 지위나 자격을 박탈하는 데 있어 엄격한 잣대와 명백한 법적 근거가 수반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은 소위 쪽지 예산 집어넣듯이 아무도 모르게 본 의원의 권리와 의무를 무참히 짓밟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안만큼은 정당한 정당의 권한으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저를 국토교통위원회에서 강제 퇴출시키려고 하는 것은 헌법과 국회 사태로 인한 대통령 탄핵 상황에서 자유한국당과 다른 행보를 보였다는 이유로 당원으로서는 최대의 징계인 당원권 정지 삼 년 징계를 받은 바 있습니다. 이미 그때 다른 의원, 다른 징계를 받은 다른 의원들은 얼마 전 모두 징계가 해제되었지만 국회의원 중에 유일하게 본 의원에 대한 징계는 아직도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처벌이 과도하다고 생각하였지만 그동안 감내해 왔습니다. 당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국회의원으로서의 자격은 정지를 받은 것이 아닌 만큼 독립된 헌법, 헌법기관으로서의 직무는 충실히 수행하고자 마음먹었습니다. 헌법 제사십육 조 전문가로 일해온 전문성을 인정받아 이십 대 비례대표 초선으로 선출되었으며 관련 상임위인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동안 청년들의 고시원 문제, 분양권 전매 문제, 조합 아파트의 조합원 피해 구제, 화재와 관련된 건축법 개정은 물론 새 정부에서 주력하겠다고 하는 도시재생과 관련돼서도 관련법을 발의하고 국회 연구단체를 조직하는 등 이 분야에서 선도적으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자유한국당에서는 어떠한 사정 설명도 없이 갑작스럽게 상임위 교체 신청서를 사무처에 접수해 본 의원을 강제적으로 타 상임위로 보내려고 합니다. 저는 지난 최순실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의 김현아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자유한국당으로부터 아무런 설명이나 동의 없이 상임위 교체를 위한 사보임 신청이 접수됐다는 국회 사무처의 통보를 받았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이십 년 넘게 주택 및 부동산